안녕하세요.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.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챌린지 그 두 번째, 배웠으면 돈을 벌고 익혔으면 성과를 내라 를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공부하는가에 관한 솔직한 답을 생각해 보십시오. 둘째, 배웠으면 성과를 내십시오. 셋째, 공부를 부와 연결시키십시오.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아마 어, 죽을 때까지 어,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언가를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배우고 또 그 배움에 대해서 나누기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. 생업을 가진 사회인이 없는 시간을 쪼개가면서 공부하는 이유는 결국 인생의 의미를 찾기 위한 것도 있겠지만은 솔직히 공부를 통해 자신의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키고자 하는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부와 이어지지 않으면 결국 공허한 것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왜 공부하는가에 관한 솔직한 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